오늘은 룸투어 영상 찍어볼 거예요. 저희 집은 이천오 년에 완성된 집이고 삼십이 평 아파트고 어, 사택이어가지고 따로 리모델링이나 수리는 전혀 못했고 가볍게 도배랑 장판만 하고 들어온 상태예요. 그래서 가구로 조금 포인트 많이 주려고 했고 음, 조금 군데군데 더러워 보일 수 있어요. 오래된 집이기 때문에 그래도 잘 찍어보겠습니다. 바로 장이 하나가 있어서 여기는 다용도실처럼 재활용이랑 오빠 운동용품 놓는 곳 꽤 넓어요. 음. 이쪽에 신발장, 여기가 같이 쓰는 신발장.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는 거울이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보고 나가는. <laughs> 그리고 중문. 짜잔! 바로 거실입니다. 살짝 광각으로 이렇게 거실입니다. 네. 바람이 살랑살랑. 저희는 또 이사를 갈 예정이 있어서 너무 질 좋은 커튼보다는 블라인드를 그냥 알루미늄 블라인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블라인드를 설치를 했고요. 그냥 이렇게 아이보리색 블라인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달력. <laughs> 알록달록 해가지고 예뻐요. 또 시키면 나 잘 못하겠어, 오빠. 여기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까지 좋아요. 요런 좋아하는 꽃이 있는 예쁜 달력. 저희 집 티비는 엘지 맞죠? 신세계닷컴에서 리퍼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요.
리싱크몰이라는.
리싱크몰? 오십오 인치이고 왜 오십오 인치냐면 쇼파랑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쇼파를 더 밀 수도 있었지만 전형적인 거실 구조는 싫었기 때문에 조금 가까이 쇼파를 당긴 다음에 티비를 작은 걸 샀어요. 근데 굉장히 만족해요. 왜냐면 화질도 좋고 스마트 티비여서 넷플릭스, 유튜브 되기 때문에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찾았던 티비 스탠드, 보인, 보인이라는 브랜드에서 샀고, 티비 장을 하기 싫었어요. 티비 다이를 하기 싫어서 스탠드로 구매를 했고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아직 선 정리는 다 안 됐지만 이렇게 위에서 선을 넣어서 아래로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여기 짧은 선도 교체를 할 예정이고요. 셋톱박스랑 와이파이 공유기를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쇼파랑 같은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장이 있어요. 다들 처음 보면 이거 스피커 아니냐고 하는데 스피커 아니고요. <laughs> 똑딱이로 열리는 장이고 열면은 와이파이 공유기랑 셋톱박스랑 각종 디지털 기기들 들어있는 곳이고, 위쪽에는 저희의 제네바 스피커. 스피커가 없으니까 굉장히 집이 삭막해가지고 스피커는 하나 장만을 했고, 이거는 향이 마음에 들지 않는 <laughs> 선물 받은 것. <laughs> 근데 패키지가 예뻐서 같이 올려두었고, 결혼식 때 찍은 폴라로이드 같이 액자에 넣어서 놨습니다.
액자는 어디 거죠?
액자는 자라홈입니다. 자라홈 너무 예뻐요. 내구성은 정말 꽝! <laughs> 다음으로는 아니 아니요.
광각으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으로는 러그랑 테이블입니다. 저희 테이블은 유리 테이블이고요. 완전 이렇게 투명해서 바닥 보일 정도의 테이블이에요. 템, 이 테이블.
너무 위험하다.
<laughs> 어, 너무 위험해가지고 이거 확대 좀 해서 찍어줘, 오빠. 너무 위험해서 여기 이렇게 부딪히면은 아작납니다. 아작. <laughs> 정말 날카롭고요. 애기 있는 집에서는 절대 못 쓸 제품이에요. 하지만 예쁘니까 드렸다는 거. 근데 살 땐 몰랐어요. <laughs> 이래서 꼭 매장 가서 보고 사야 돼요. 이 러그, 러그는 프린팅이 굉장히 예뻐가지고 관심 있게 보던 nomia 러그 제품인데 굉장히 도톰하고 촘촘해서 어, 너무 부드럽고요. 밑에는 미끄럼 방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안 밀려요. 안 밀리고 굉장히 이렇게 퐁신퐁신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무거운 거 올려놔도 치우면은 자국이 날 수 있는데 이렇게 문질러주면은 금세 돌아와요. 금세. 금세. 감쪽같이. <laughs> 티코스터. 티코스터를 항상 올려놓고 컵을 쓰고요. 없이 쓰다가 기스가 났어요. 티코스터는 제가 폴라의 돔 그릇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거기 디렉터님이 인스타에 너무 많이 올리셔가지고 같이 영업당해서 샀어요. 이오티이, 에오트인가? <laughs> 에오트 제품입니다. 쇼파 가장 오랫동안 찾아 헤맨 이 블랙 쇼파, 커다란 쇼파고요. 네, 도이치 가구의 pen 십육이라는 쇼파고 이탈리아 가죽 삼 번 가죽? 공홈에서 삼 번 가죽이라고 나와요. 뒤쪽까지 굉장히 깔끔한 마감이고 가죽이 정말 좋아요. 굉장히 매끄러운 가죽인데 이탈리아 고급 소재 가죽이라고 해요. 근데 핸드크림이나 로션 같은 거 바르고 올라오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잘 닦아줘야 돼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멋있어요. 멋있고 빨리 이 부-, 앉는 부분에 주름이 져가지고 쪼글쪼글 편안한 느낌? <laughs> 세월의 흔적이 나타나는 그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콘 이천 원.
삼십 평대 집에도 굉장히 벽 한쪽을 꽉 채울 만한 길이고 엄청 깊어요. 아, 앞바다리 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앉으면은 앞바다리를 해도 튀어나가지 않고 다리를 뻗어도 넉넉한? 키가 작아서 그런가? 그리고 굉장히 좋아요. 등받이도 잭슨 카멜레온 이런 거보다는 높은 편, 낮은 등받이인데도 훨씬 높은 편이고 그렇게 막 불편할 정도로 낮진 않아요. 곰돌이가 있는 이유. 쿠션을 여러 개 두기는 매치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냥 곰돌이 베고 눕습니다. 그리고 담요. 아직까진 추워서 담요를 쓰는데 이 담요는 배스킨라빈스 거고요. <laughs> 선물 받았습니다. 조명은 조명은 저번에 언박싱 했던 아르테미데 조명이고요. 아르테미데 톨로메오 메가플로어 메가 사이즈. 저희는 갓 사이즈가 중간 사이즈 삼십육이었던 것 같아요. 택은 안 떼는 게 갬성이라고 해서 안 떼고 그대로 사용 중입니다. 밤에도 딱 이거 하나만 켜도 저희는 이 위에 엘이디 등이 되어 있긴 한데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요거 하나 켜고 뒤에 이케아 조명 하나 더 켜고 있는데 엄청 아늑하고 수면등으로 좋은 그런 은은함입니다.
삼십육 센티미터.
낮에는, 낮에는 요런 느낌이고요. 훨씬 아늑한 느낌? 요렇게 밑에 이케아 조명까지 켜놓으면은 뒤에서도 은은하게, 바닥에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빛과 천장 쪽에 빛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늑합니다. 요거는 이케아 조명이고 이름 뭐였지 이거? 굉장히 달같이 생긴 조명이에요. <laughs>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 이렇게 전신 거울, 굉장히 커다란 전신 거울을 하나 놔가지고 더 거실이 넓어 보일 수 있게, 그리고 항상 나가기 전에 이렇게 체크하고 나 굉장히 만족합니다.
파도.
사진도 잘 나오거든요.
이만 오천 원짜리 맞아?
저희 집 포토존입니다. 이렇게 거울로 보이는 배경도 너무 예쁘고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배치예요. 저희 집에 지난주에 들어온 식물, 처음으로 들어온 식물. 음, 얘는 아라우카리아라는 나무고 크리스마스 트리로 많이 쓰인다고 해요. 친구는 겨울에는 리본이랑 달아가지고 트리로 사용할 거고요. 여름에는 푸릇푸릇하니까 또 청량한 느낌으로. 그래서 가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팔 뻗고 누울 정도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저는 운동합니다. 멀리서 보이는 주방은 이런 느낌이고 저희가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식탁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뺐어요. 굉장히 큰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예쁘진 않아서 식탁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식탁은 화이트, 화이트 식탁을 굉장히 <laughs> 꿈꿨어요. 집에서는 원목 식탁을 썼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 식탁을 원했고, 이케아 달스훌트 제품이고 국민 식탁이라고 하더라고요. 국민템이라고. 이게 김치 국물 떨어뜨려도 그렇게 잘 스며들지 않고 대신 좀 빡빡 닦기는 해야 돼요. 하지만 저렴하니까. 화이트 식탁 중에 예쁜 거는 프리츠 한센이 예뻤는데 그거를 신혼에 사기엔 너무 비싸잖아요. 대체품으로 아주 좋습니다. 어, 의자는 노르드뮈라 제품이고 같은 나무색으로 사고 싶어서 그냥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딱딱하긴 한데 편해요. 어, 그리고 여기가 등받이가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어, 앉아있을 때 등도 굉장히 편하고요. 좋아요. 휴지 케이스랑 거울, 물티슈 있고요. 이 볼록 거울도 굉장히 힙한 거울이라 결혼 전에 굉장히 일찍 사놓은 거울인데 귀여워요. 이것도 자라홈. 지금은 큰 사이즈만 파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랑 맞는 휴지 케이스를 사고 싶어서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검색을 해서 산 제품이고, 요거는 무인양품 물티슈 케이스 유명하죠. 근데 물티슈를 너무 큰 거를 넣어놔서 잘 안 닫혀요. 다음엔 작은 걸 사야 될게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펜던트 등 자리가 하나 있는데 가지고 가셔가지고 저희는 이케아 제품을 새로 달았고요. 요것만으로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 있어서 여기에 심리스함 하나 더 달았어요. 그래서 등 두 개. 여기서 보면은 식탁 위로 요런 느낌. 음, 너무 예뻐요. 그리고 밤에 또 여기 어두워지면은 너무 아늑한 느낌 나면서 은은해서 살짝 술집 온 느낌도 나고, 물론 어른분들은 눈이 침침하다며 별로 좋아하진 않으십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원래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는 냉장고 자리가 아니고 콘센트가 없어서 전기 시공을 이쪽으로 했어요. 하나를. 보기 싫어서 가려놨는데 이렇게 전기 시공을 해가지고 액자로 가리고 여기에 식, 이렇게 냉장고를 설치를 했는데 살짝 여기 원래 있던 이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과 공간이 살짝 좁아요. 한 사람 지나다닐 공간은 되는데 이 문을 만약에 열면은 네, 못 지나갑니다. 아무도.
어, 요즘 나오는 것보다 이 모양이 마음에 들어서 어, 컨버터블 디자인으로 샀고요. 스테인리스 판을 붙였습니다. 스테인리스가 조금 비싼 편이라고 하는데 그 알록달록한 거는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걸로 부착을 했고, 여기 있는 달력은 제 친구가 결혼 선물로 만들어준 달력이에요. 제가 르크루제 좋아한다 그래서, 근데 르크루제 그릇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